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납치 사건은 한국인을 표적으로 한 국제범죄조직의 집단 납치와 감금, 고문 사건이에요. 2025년 7월부터 8월 사이 캄보디아 프놈펜과 캄포주, 시아누크빌 등을 중심으로 한국인 최소 600명 이상이 납치되거나 감금된 것으로 확인됐어요. 실종자 수도 500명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죠. 범죄 조직은 주로 고수익 외주, 디자인, IT 아르바이트 등을 미끼로 한국인을 유인해서 공항에서 픽업 차량으로 납치한 뒤 폭행과 고문을 가하고 보이스피싱 등 강제 노동을 시킨 것으로 알려졌어요. 한국 정부는 뒤늦게 대응에 나섰고 외교부와 국정원, 캄보디아 경찰이 함께 합동작전을 벌여 일부 피해자 14명을 구출했어요. 하지만 피해 건수는 2023년 17건에서 2024년 220건으로, 그리고 2025년 8월까지 벌써 330건으로 급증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초기 대응이 매우 미흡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어요. 심지어 외교장관이 사건의 심각성을 지난주에야 인지했다고 말해 논란이 커지기도 했답니다. 핫한 트렌드와 이슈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